25번째 어버이날을 맞은 오늘 전국에서는 부모님의 참사랑을 되새기는 다채로운 행사들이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. 오늘 어버이날 행사를 한재호 기자가 종합해서 전해드립니다.
평생을 자식 사랑으로 살아온 아버지 어머니 가슴에 오늘은 빨간 꽃 한 송이를 얹습니다. 오갈 데 없는 몸이지만 오늘만큼은 시름을 모두 잊고 흥겨운 장단에 맞춰 덩실덩실 춤을 춰봅니다. 이런저런 사정으로 예식도 올리지 못한 채 지내온 50쌍의 부부들이 KBS와 서울시 주관으로 어버이날인 오늘에야 비로소 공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
군대 영장에 나와가지고선 그 이튿날 군대를 갑자기 가게 돼가지고선 결혼식을 못 해가지고.
다 커버린 자식들 앞에서 치르는 예식이라 조금은 수줍기도 하지만 마음은 더없이 즐겁습니다.
사랑해요.
홀로 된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위해 마련한 노인 초청 효도 미팅. 서로가 처음 만나는 자리지만 어색함보다는 모두가 설레는 마음으로 유쾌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
사랑합니까, 진짜로?
즉석에서 패션쇼가 펼쳐지고 젊은이 못지않은 춤솜씨로 노익장을 과시합니다.